저기도 있고요. 호두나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루가 여기에 들어와 있네요. 근데 나무가 꽤 큽니다. 어, 오십일 번지인데 이게 천백삼십육 평입니다. 이곳이 소천면에서 지금 울진 쪽으로 가는 옛날 삼십일 번 국도인데요. 여기서 현동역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곳이 현동역으로 가는 길이고요. 지금 우측에 보이는 강은 낙동강 상류가 되겠네요. 이 길로 쭉 들어가서 구독자님 김유미 님이 의뢰하신 토지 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동역이네요. 여기가 추억의 현동역인데요. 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기차가 있나요? 시가 있는 현동역. 아이고, 들어갈 수 있네요. 이야, 안에 보니까는 이렇게 휴게시설로 이렇게 돼 있고, 또 열차도 여기에 서네요. 어, 열차 시간표가 있습니다. 어허, 열차 시간표가 있고, 근데 보일러 같은 게 없어갖고 조금 얼씬스러운데요. 차갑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또 글들을 이렇게 남겨놓고 갔네요. 어, 현동 역사 안에 들어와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 잠깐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현동역이네요. 어, 기차가 이렇게 지나가고 하는 곳이겠죠. 음. 자, 목적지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와이파이도 이렇게 어, 되고 있네요. 잠깐 추억의 현동역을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이곳에 추억이 서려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기는 낙석 방지를 위해서 터널이 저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 현재 큰 목바지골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소천면입니다. 아이고, 아주 다리가 옛날 다리들이죠. 이 철로 따라서 우측으로 가면 분천역으로 가는 철길이죠. 여기가 헬기 착륙장이 여기 있네요. 헬기 착륙장이 왜 있냐면은 응급센터, 의료센터 헬기 착륙장이네요. 이곳도 빈집들이 어, 역시나 있네요. 자, 곧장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도 들어가는 쪽은 아주 계곡이 좋네요. 지금 현재 큰 목바지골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곳은 소천면 현동리입니다. 여기도 자연인처럼 살고 계시는 분이 계시네요. 어, 어, 지금 이곳도 통신선이나 전봇대는 계속 이어지고 있네요.
지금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자님 김유민님이 의뢰한 지금 토지를 탐사하기 위해서 함께 가고 있는데요. 이곳은 소천면 현동리입니다. 현동리 큰목바지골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요.
길은 좋네, 그죠?
길은 좋네. 어, 아직까지 현재까지는 길은 어, 좋은데요. 지금 이 땅이 이게 길 같은데 큰 거는 일단은 위에서부터 지금 여기가 내필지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제일 위에서부터 영상에 담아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에 다 왔는데요. 차를 지금 위에까지 한번 올라갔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가 지금 차량 길 없음, 요가 개인 소유네요. 요가 마지막입니다. 이 앞쪽에 구독자 의뢰분 아버님이 살고 계신 곳이라고 하네요. 참고하십시오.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지금 노루모이센이 소천면 현동리 큰목바지골을 들어왔는데요. 저희 노루모이센 구독자님 김유민님께서 의뢰하신 지금 토지인데요. 지금 요 위에 요게 사십육 번지고요. 현동리 사십육 번지 토지인데요. 지금 돼지감자가 심어져 있네요. 이게 지금 사십오 평입니다. 사십오 평. 어, 요거만 뭐 떼서 따로 뭐 할 수는 없고요. 어, 지금 몇 필지니까 평수가 총 합하면은 약 한 천 한 사오백 평 되니까요. 한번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사십오 평이고요. 금액과 연락처는 자막으로 해서 노루모이센이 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저기 올라가 보셨더만은 막다른 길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보니까 통신시설, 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또, 음, 사십칠 번지를 한번 가서 살펴볼까요? 음, 이건 다 호두나무들인 것 같기도 하고요. 호두나무, 호두나무네요. 어, 지금 이쪽으로 가면은 임도가 지금, 어, 임도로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게 사십칠 번지인데 이게 구십구 평이네요. 이게 구십구 평인데 이게 어디까지가, 이게 지금 사십칠 번지, 어, 구십구 평이네요. 이것도 뭐 따로 이것만 사가지고는 뭐 크게, 어, 뭐 활용도는 없을 것 같고요. 저액하고 전체적으로 다 구입을 해서 어떻게 활용을 하도록 해야 되겠네요. 관심이 가시면은, 음, 한번 이곳을 현장 답사를 해 보시고, 어, 구독자님에게 연락을 하셔서 한번 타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제 사십구 번지를 한번 가볼 텐데요. 사십구 번지는 좀 크네요. 이백사십사 평요. 여기서 뭐 도보로 다 이동이 가능한 곳이니까, 어, 귀농을 목적으로 오신 분들에게는 뭐 이런 거 다 따로 이렇게 구입하셔서, 어, 밭으로 활용하시면 되겠네요. 요 호두나무도 요 언덕에 한, 한 그루씩 심어져 있고요. 어, 도로는 뭐 아주 진입로는 아주 좋습니다. 아스콘 포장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어, 사십구 번지로 한번 이동을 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곡물은 아주 어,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야, 고기들이 상당히 많네요. 물이 일 년 내내 마르지 않는 곳인 것 같습니다. 오, 요 고기가 있네요. <laughs> 버들치라고 하죠. 버들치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자, 한번 사십구 번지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음, 요 밭이 지금 겨울 건너 밭이 사십구 번지 이백사십사 평짜리가 여기네요. 한번 들어가는 입구가 어딘가 한번 볼까요? 음, 아, 여기 경운기도 이렇게, 어, 세워져 있네요. 여기 물을 뽑아 가지고 이렇게 위에 물을 좀 농사를 짓고 하시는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진입로네요. 어, 지금 올라오다 보면은 바로 진입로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주 정리를 조금 해야 차량은 올라올 수 있겠네요. 이곳이, 어, 지금 사십구 번지 이백사십사 평이 되겠네요. 요 T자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요, 어, 들어 호두나무가 상당히 좀 많이 큽니다. 호두가 상당히 좀 많이 달릴 것 같은데요. 나무들이 꽤 되네요. 호두나무가. 어허. 저기도 있고요. 호두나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루가 여기에 들어와 있네요. 근데 나무가 꽤 큽니다. 한 나무에 뭐 꽤 달리겠는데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오십일 번지인데요. 이쪽으로 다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다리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아, 볼까요? 음흠. 지금 요 바로 건너와갖고 이거는 아니고요. 요거는 아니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는 다 이렇게 같이 쓰고 있네요. 여기는 지금 다른 번지로 지금 이렇게 임대를 해서 쓰시나 봅니다. 여기 보이는 곳이, 어, 어디까지가 지금 경계가 돼 있나 하면은 이 땅도 함께 이렇게 빌려서 쓸 수 있는 그게 될 것 같고, 아니면 이것도 같이 사, 사, 사시면은 땅이 아주 모양이 좋겠네요. 지금 여기 땅이, 어, 오십일 번지인데 이게 천백삼십육 평입니다. 이 평수가 상당히 넓죠. 어, 이 평수가 상당히 넓은데요. 이게 지금, 어, 경계는 정확하지가 않는데 위성사진으로, 어, 지적도로 보면 요 정도로 요게 전봇대 조금 아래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영상 보이는 대로 지금 제가 이렇게 서 있는 보이시나요? 저 전봇대 저렇게 잘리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 아, 아래쪽으로 지금 현재 오십일 번지인데요. 이쪽은 요 위쪽은 지금 다른 번지입니다. 지금 요 경계선이 함께 이렇게 로타를 해놨기 때문에 불명확한데요. 지금 요 아래쪽으로가 이제 오십일 번지 해가지고 천백삼십육 평이네요. 어, 여기는 향은 동향입니다. 동향. 그냥 동, 동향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죠? 음, 향은 지적도상에 보시면 아마 땅콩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음, 해가지고 저 아래까지 지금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이게 지금 필지로, 두 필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거는 충분히, 어, 김유민님하고 어, 연락을 하셔서 요 부분, 앞부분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 상황인지, 국유림인지 아니면 사유지인지 그걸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오십일 번지도 맹지는 아닙니다. 저쪽 기탱이에도 도로하고 연결이 되어 있고, 또 여기도 보면은 어, 이쪽, 음, 좀, 음, 보면 여기도 보면은 현재 이쪽이 지금 도로하고 다 있네요. 한번 볼까요? 이쪽 면이 지금 도로하고 다 있기 때문에 맹지는 아니고요. 저기도 사십구 번지도 맹지가 아니고 맹지는 한, 한 군데도 현재는 없네요. 어, 전부 다 도로에 접해 있는 곳입니다. 땅이 좀 불, 불명확하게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여기 현장에 와 보니까 그냥 한 덩어리로 이렇게 로타리가 돼 가지고 그 구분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명확하게 알아보시고 이렇게 어, 매매 결정을 하시면 되겠네요. 어, 이곳도 역시 노랑모이센이 자막으로 주소하고 가격하고 평수하고 또 연락처하고 다 명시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천천히 놓치지 마시고 어, 시청을 하시게 되면은 충분히 요 지역의 정보를 다 아실 수 있으니까 꼭 염두에 두시고요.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기도 보면은 음, 모양이 지금 저 밑에 밭은 아닙니다. 저기도 요만큼 요 여기 지금 보니까는 요 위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이 진입로는 지금 현재 이 밭으로 들어오는 진입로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는 지금 땅이 이 뒤쪽으로 이렇게 어, 지금 경계선이 나 있기 때문에 어, 김유민님 부모님 분들하고 요 땅 앞에 요 땅이 어떻게 돼 있는 사연인지 그거만 꼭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위치상으로 나쁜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주 조용히 이렇게 한 분이 와서 귀농 목적으로 하기는 딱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 위에 조그마한 밭들도 있고요. 그것도 한꺼번에 다 그냥 매입하셔가지고 어, 하셔도 되고, 정 그것까지 안 되면은 큰 밭 요거만 어, 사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거는 뭐 이제 매입하시는 분하고 또 매도하시는 분하고 서로 상의해서 하시면 되겠죠. 지금 제가 밭 쪽에 천백삼십육 평짜리 지금 거의 중앙에 와서 있는데 이곳이 중앙이네요. 이쪽이 위쪽이고, 자 한번 어, 삼백육십 도로 카메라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영상을 한번 풍경을 한번 보십시오. 저 위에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네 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근데 해가 저기 와 있고요. 음, 요 눈이 없는 거 보니까는 해는 들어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산이 볼록 포인, 패인 쪽이 아마 동쪽이 아닌가 싶, 싶습니다. 어, 요 그 능선하고 요 사이가 아마 동쪽이 되지 싶은데요. 그리고 요 뒤쪽으로는 어, 산이 약간 경사도가 있는 높이고요. 항상 뭐 이 경사도 있다고 해서 이거는 내 땅이 아니니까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수로는 뒤에 요 지자체에서 했는지 잘 해놨네요. 다 물이 빠질 수 있는 수로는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저기서 내려오는 것도 돼 있고요. 어, 구독자 김유민님, 아버님이 빨리 완쾌되시기를 노루모이센이 다시 한번 기원 드리고요. 이 땅이 어, 모쪼록 좋은 분에게 어, 매매가 됐으면 하는 게 노루모이센 바람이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어, 땅이 어, 기속되어 있는 게 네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사십육하고 사십칠은 조그마한 평수고, 사십구 평은 이백사십사 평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십일 번지 여기는 천백삼십육 평입니다.
앞쪽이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좀 들어와서 이렇게 잘려 있는 위성 지적도상으로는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걸 정확하게 어, 확인을 하셔가지고 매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또 매도를 하실 분도 잘 좀 정보를 이리 서로 알려주시고 그렇게 해서 또, 음, 들어오시는 분도 좋은 곳에서 행복하게 살게 서로 이렇게 협조를 해주시면은 상당히 고맙겠네요. 노루모이센이 이렇게 전문 부동산 유튜브가 아니기 때문에 뭐 <laughs> 전반적으로 부동산 채널처럼 영상을 촬영할지도 모르고요. 눈에 보이는 그대로 또 노루모이센이 조금 부동산 지식을 알고 있는 그 지식 바탕 하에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꼭 매입하실 분은 어, 매도, 매도자와 어, 꼭 연락을 하셔가지고 또 알아보시고 또 서류상으로 지적도라든가 등기부 등본이라든가 필히 확인을 해 보시고 매수 타진을 해 보시길 어, 권장드립니다. 노루모이센은 어, 이곳을 단지 우리 구독자님이 의뢰를 해, 해 주셨기 때문에 어, 그 의뢰를 받아서 그냥 이렇게 도움을 드릴 뿐이라는 걸 어, 좀 음, 알아주시고요. 어, 노루모이센이 봤을 때는 그렇게 큰 뭐, 어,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이라 하는 거는 항시 어, 받으실 분은 조금 더 받고 싶고 또 사고 싶은 분은 조금 덜 주고 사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겠죠. 인지상정이죠. 그래서 그 부분은 매도자와 매수자가 잘 의논해서 하시면 충분히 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노루모이센이 이렇게 처음으로 땅을 의뢰 받아 가지고 영상을 촬영을 해 봤는데요. <laughs> 많이 설레요. 지금 요 앞전 영상, 저 제삼면 영상도 촬영을 지금 했는데요. 지금 여기하고 거기 두 개 이렇게 김유민님이 의뢰한 토지랍니다. 구독자 김유민님 어, 이렇게 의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아버님이 하루빨리 완쾌되시기를 다시 한번 노루모이센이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님 중에서 여기에 마음이 드신 분이 계시면은 또 오시게 되면은 잘 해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 바라고요. 또 매입이 되신다면은 저희 유튜브에 꼭 알려주시면은 제가 한번 또 이곳을 방문해서 <laughs> 어, 조그만한 어, 선물이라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